정샘 포로롱 스코어스타트 22쪽입니다. 자, 예제 5번 전체 집합 U가 1, 2, 3, 4일 때 X가 U의 원소일 때 명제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어떤 X에 대해서 X제곱이 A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은 집합 U에 있는 원소 1, 2, 3, 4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이 조건을 만족하면 됩니다. 그럼 만약에 1에 대해서 조건이 만족한다면 이렇게 되고 2에 대해서 조건이 만족한다면 이렇게 되고 지금 또는이죠. 모두 이렇게 되거나 또는 다음 3을 대입했을 때 A가 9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A가 16보다 작거나 같다이면 됩니다. 자, 이게 모두 또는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A가 1보다 작거나 같든지 4보다 작거나 같든지 또는 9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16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이 모두의 또는은 합집합이죠. 합집합을 구해주면 A 값은 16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어서 최대값은 16이 됩니다. 자, 유제 5-1번입니다. 전체 집합 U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X가 U의 원소일 때 다음 명제 모든 x에 대해서 x 빼기 1의 절대값이 a보다 크거나 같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모든 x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한다는 것은 x에 마이너스 4를 넣었을 때 그 마이너스 4를 대입해 보세요. x가 마이너스 4가 될 때 성립해야 되니까 자, 5가 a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그다음 x가 마이너스 2일 때도 성립해야 됩니다. 그럼 3보다는 a가 작거나 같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거는 x에 뭘 넣겠다는 거죠. 지금 적고 있는 게 x가 0일 때도 성립을 해야 됩니다. x가 0이면은 마이너스 1의 절대값보다 a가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리고 x가 2가 되면 a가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그리고 x가 4일 때 4 빼기 1이 3이니까 3보다 작거나 같다. 요만큼이 성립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a가 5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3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어차피 요렇게는 똑같습니다. 이 세 개가 모두 공통으로 되어야 하기 때문에 A 범위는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이때 최대값은 1이 되겠습니다. A가 1은 가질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최대값이 1이 됩니다.
다음 예제 6번입니다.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참 거짓을 판별하는 문제입니다. 자, 어떤으로 시작하는 거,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의 부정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 실수 x에 대해서는 x제곱이 마이너스 2분의 3 되는 거 불가능입니다. 어떠한 걸 데리고 와도 성립하지 않죠. 명제가 거짓이었기 때문에 이 부정은 참이 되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제곱해서 음수가 나올 수는 없기 때문이죠. 자, 6-1번입니다. 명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것이다의 부정을 말하고 참 거짓을 판단하는 문제입니다. 자, 모든을 부정하면 어떤이 되죠? 그럼 부정을 적어보면 어떤 실수 x, y에 대하여 0보다 크다의 부정은 0보다 작거나 같다입니다. 자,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보려면 어떤 것에 대해 된다는 것은 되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참인데요. X가 0이고 y가 0일 때 명제가 참이 되기 때문에 참인 게 단 하나라도 존재하면 이것은 참으로 판단해 주는 겁니다. 어떤으로 시작하는 명제는 그렇게 판단합니다.